오늘 기업 오늘 사람, 국내에서 화제가 된 기업과 사람의 이야기 자세히 들어보는 시간입니다. 김대호 박사님과 함께하겠습니다. 박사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오늘의 기업과 사람들입니다. 첫 번째 이동걸 산업은행 회장입니다. 로빈정 CATL 회장과 허연수 GS리테일 부회장입니다. 마지막으로 존 엘칸 FCA그룹 회장입니다. 대한항공과 아시아나항공 합병 과정이 암초를 만났습니다. 대한항공 2대 주주인 국민연금이 오늘 열릴 주총에서 정관 변경에 반대하기로 했는데요. 박사님, 이게 사실상 아시아나 합병을 반대하는 거라고 좀 볼 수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지금 산업은행이 주관을 해서 대한항공과 아시아나를 인수하는 이른바 항공사 통합 플랜이 지금 추진이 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 구체적인 형태는 대한항공이 아시아나 주식을 사서 두 회사를 사실상 합병하는 이런 형태인데요. 그렇게 하려면 대한항공의 정관상에, 대한항공의 정관이라고 그러면 기업체 입장에서는 헌법과 같은 것이에요. 그 정관의 그 발행 주식수 한도를 책정을 해놔야 그 한도가 늘어나야 다른 회사를 살 수가 있는 지금 그런 구조거든요.
네.
그래서 오늘 대한항공은 오전 9시에 이 정관 변경을 위한 임시주총을 지금 소집해 놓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동안에 아무런 입장을 표시하지 않고 있던 국민연금이 지금 대한항공의 2대 주주입니다. 어제 저녁에 우리는 이 정관 개정에 반대한다. 결국 그 얘기는 대한항공이 아시아나 인수를 하는 것은 옳지 않다. 그래서 반대표를 던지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네, 국민연금이 지금 대한항공 지분 8%를 보유를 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 8%를 가지고는 이 통과를 저지시키기에 좀 무리일 것이다 이런 전망도 좀 나오고 있는데 사실 대한항공의 50%의 지분은 이제 개미 투자자들이 갖고 있잖아요. 이들이 이제 좀 키를 쥔 거라고 볼 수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이 주주 분포를 좀 볼 필요가 있는데요. 현재 그 소액 주주들이 전체 주식의 50%, 50.62% 거의 과반수를 갖고 있죠. 그다음에 이제 개인이나 또는 기업 주주로서는 대주주가 한진칼이고 국민연금이 8.11%, 또 우리 사주가 6.39%입니다.
네.
현재 지금 한진칼은 이 산업은행이 한진칼에 출자를 해주는 조건으로 이번 대한항공과 아시아나의 항공을 합의를 했기 때문에 한진칼은 적극적으로 나서게 될 것이고요. 그런데 지금 우리 사주도 입장이 내부적으로 지금 확실히 결정이 되지 않은 것 같아요. 결국은 50% 이상 주식을 갖고 있는 소액주주들이 어떤 결정을 내리는가에 운명이 달려있다고 보는데 국민연금이 좀 너무 의사표시를 늦게 한 게 아닌가. 현재 지금 소액주주들은 이 내막을 잘 모르는 사람도 있고 또 이 의견이 지금 합병을 했을 때 대한항공의 운명이 어떻게 될 것인지에 대한 평가를 잘 모르는 경우가 있거든요. 지금 중요한 것은 국민연금이 왜 반대하느냐는 대목인데 국민연금 입장에서는 국민의 돈을 관리하고 있고 이게 이제 주가가 만약에 떨어진다 했을 때는 국민의 노후 자금이 없어지기 때문에 주가 관리에 퍼스트 우선권을 두어야 된다는 이런 입장인데 현재 만약에 대한항공이 아시아나를 인수하면 부실기업인 아시아나를 인수함으로 인해서 대한항공의 적자가 상당히 커지고 오히려 주가는 당분간 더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라는 그런 지금 해석이거든요.
네.
물론 거기에 대해서 산업은행의 이동걸 회장은 다른 입장이긴 합니다만은 이 대목에 대해서 소액주들이 어떤 판단을 내릴 것인가, 이것이 이 합병 정관 변경의 운명의 키를 잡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며칠 전까지 이동걸 회장은 이제 변수가 없을 것이다 이렇게 되게 자신만만하게 얘기를 했는데 입장이 좀 곤란해졌어요.
그렇습니다. 이동걸 회장이 최근에 추진해왔던 항공사 플랜 같은 거 보면 지금 그 제주항공과 이스타라든지 또는 아시아나항공 현대산업개발 이런 거 다 무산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좀 지나치게 좀 앞서서 낙관적이지 않느냐 하는 이런 측면을 볼 수 있고요. 물론 국민연금만으로서는 지금 통과가 저지가 안 되기 때문에 이동걸 회장의 안이 그냥 그대로 통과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국적항공기 회사의 합병 이런 것이 이제 국민적인 동의를 없이 이렇게 추진한다는 것에 대한 조금 비판적인 시각이 있고요. 또 하나 이제 변수는 공정거래위원회의 결합심사입니다. 우리나라 공정위원회뿐만 아니라 상당수 많은 나라의 공정경쟁위원회의 결합심사를 받아야 되는데 아직은 대한항공과 아시아나의 통합은 갈 길이 좀 더 남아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로빈정 CATL 회장입니다. 중국 전기차 시장이 회복세를 보이며 중국 배터리 제조사인 CATL이 세계 1위로 올라섰습니다. 박사님, 작년까지는 LG에너지솔루션이 1위를 차지했는데 CATL이 많이 치고 올라왔네요.
네, CATL이 완전히 역전을 했죠. 사실 이 전기차 배터리 부분에서는 CATL이 최근 수년간 아주 독점적인 1위를 달려왔습니다. 근데 지난해 하반기 이후에 조금 휘청했던 것이 중국 코로나 상황 때문에 중국에서의 전기차가 사실 올스톱 되는 바람에 이 CATL의 점유율이 당시에 LG 에너지 솔루션의 전신이라고 할 수 있는 LG화학에 뒤져서 2위로 처졌습니다마는 지난해 하반기부터 중국 경제 회복 또 중국의 전기차 다시 활성화 이런 분위기를 타고 다시 확연한 1위 자치에 다시 돌아갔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네.
특히 이 CATL 같은 경우에는 기술 면에서도 그렇고 또 그 전기차에 들어가는 각종 소재, 그 이 천연 자원 이런 것이 중국에 지금 많이 깔려 있는 이런 장점이 있고 해외에 제휴선이 많다. 또 하나의 장점은 지금 중국차 시장이 그 전기차 시장이 중국이 가장 큽니다. 테슬라도 중국에 진출하기 위해서는 CATL과 협조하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구조가 있거든요. 그런 면에서 우리 K배터리 회사들도 조금 더 겸손해지면서 다시 한번 선두를 치고 나올 수 있는 그런 각오를 다져볼 필요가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국내 베이커리 시장은 그동안 파리바게뜨와 뚜레쥬르라는 기존 강자들의 싸움이었죠. 근데 여기에 편의점이 도전장을 내밀고 있습니다. 박사님, 가성비 갑이다 뭐 이렇게 평가를 받았던 편의점 도시락 옆에 이제 편의점 빵까지 등장을 하는 건데 좀 어떻게 보시나요?
예, 그렇습니다. 지금 이 편의점이 코로나 팬데믹을 맞으면서 새로운 우리 생활 경제의 축으로 급격히 부상하고 있는 이런 모습이거든요. 지금 만약에 코로나 팬데믹이 확산세가 코로나 백신으로 언제 끝나느냐에 따라 조금은 달라지겠지만 그러나 끝난다 하더라도 제2차, 3차 팬데믹 상황을 우려하지 않을 수가 없고 또 이제 비대면 경제가 오면서 집 주변에 가까이 있는 이런 상점망을 통한 이런 어떤 그 이 생활 경제 환경이 본격적으로 확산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
편의점에서는 그동안에 아주 뭐 긴박한 어떤 생필품만 취급했습니다만 최근에는 의약품도 늘어났죠. 그다음에 지금 와인 판매 같은 것도 늘어나고 있고 거기다가 배달 기능까지 합쳐서 그야말로 그 어떤 이 생활의 반려자 이런 것이 되고 있는데 이번에 이제 그 빵도 본격적으로 치고 나오겠다.
네.
그동안 김밥 시장은 사실상 편의점이 좀 평정을 했다고 볼 수 있는데 빵까지 치고 나오게 되면 동네의 지점망이 현재의 뚜레쥬르라든지 또는 빠바, 파리바 쪽보다도 훨씬 더 신속하게 배달할 수 있겠고 또 그 계열사들이 우수한 재질을 확보할 수 있다 이런 점에서 빵 업체로서는 빠바나 뚜레쥬르 입장에서 일대 비상을 맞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뭐 박사님이 언급해 주신 대로 이제 편의점이 취급하는 품목이 많아지다 보니까 업종을 넘어선 이제 다른 업계와의 경쟁도 좀 불가피해졌어요. 어떻게 보시나요?
예, 그렇습니다. 지금 그동안에는 일부 우리나라의 유통업이 서로 간의 역할 분담을 통해서 서로가 다른 업종에 진출하지 않는다. 그래서 자기 맡은 분야에서만 해왔습니다만은, 그러나 지금은 업종의 구분 자체가 사실상 없어진 거예요. 그래서 빵이 빵만으로만 되는 것이 아니고 그 빵에 편의점이 갖고 있는 특성의 제품들이 많이 붙어가고, 그래서 패스트 브레드라든지 이런 것도 나온단 말이죠. 커피 같은 경우에도 이미 커피가 편의점에 들어와서 상당한 성과를 거두지 않았습니까?
네.
그런 면에서 무한 경쟁이 불가피해 보이고, 또 이런 무한 경쟁은 소비자들의 이 베네핏을 높인다는 측면에서도 결코 나쁜 것이 아니고 또 세계적인 추세이기도 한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이 GS리테일 같은 경우는 지금 TV에 GL 홈쇼핑과 곧 합수 합병을 하게 됩니다.
네.
그렇게 되면 지금 그 집에 TV를 통해서 판매망까지도 연결이 되거든요. 그야말로 모든 어떤 이 포털 사이트가 융합, 통합되는 이런 시대를 맞이하고 있다. 그래서 결국은 우수한 품질을 만들어내고 배달, 안전하고 신속한 배달 시스템을 만들어내는 쪽이 이길 수 있는 그런 무한 경쟁의 시대가 다가오고 있다. 이렇게 할 수 있겠습니다.
약간 강자들의 이제 그 위협을 받고 있는 좀 SPC 얘기도 좀 해볼게요. 이제 몇 달 전에 표절 논란이 있었죠. 감자빵, 강원도의 한 카페에서 파는 감자빵을 좀 표절했다 이런 논란도 있었는데 이런 구설수가 계속되면 편의점과의 경쟁에서는 조금 어려울 수밖에 없는 상황 아닐까요?
그렇습니다. 우리 이제 삼립식품으로부터 시작한 회사죠. 파리바게뜨란 회사가 그동안에 롤케이크 같은 경우에도 판매 액수가 세계 기네스북에 오를 정도로 엄청난 양을 팔고 한때 돌풍을 일으키기도 했습니다마는, 최근에 와서는 오너 리스크, 오너들의 이 자본 상속 과정에서의 자금 횡령 문제 이런 걸로서 계속 이 재판을 받아왔고, 특히 또 파리바게뜨가 그런 식품의 아이디어를 일반 농부라든지 기존에 판매되고 있는 데서 도전해왔다 이런 얘기까지 계속 하면서 파리바게뜨의 대중적 이미지가 지금 상당히 좀 저상되는 그런 어떤 상황에 처해 있다.
네. 네.
그런 면에서 이번 그 편의점의 본격적인 빵 진출과를 계기로 다시 한번 거듭나야 되는 그런 상황을 맞고 있다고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은 존 엘칸 FCA 회장입니다. 이탈리아와 미국의 합작사인 피아트 크라이슬러와 프랑스 푸조그룹이 합병하며 세계 4위 자동차 회사 탄생이 임박했습니다.
박사님, 새로 만들어질 회사는 무려 14개의 브랜드를 소유하는 거대 회사가 되는 건데 합병 이후의 경영 방향은 좀 어떻게 될까요?
예, 지금 이 피아트의 합종연횡, 피아트, 지프, 그다음에 크라이슬러 뭐 이런 회사들이 다 뭉치게 되는데요. 미국과 유럽에 있는 그동안에 2등, 3등 하는 회사들의 연합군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 회사들이 이제 합병을 최종적으로 관문을 넘어섰어요. 그래서 앞으로 보름 내에 공식적으로 새로운 회사로서 거듭나게 되는데, 이 회사들이 합병하게 되면 14개 정도의 세계에서 대표적인 브랜드가 하나의 회사 이름으로 안에 들어가게 됩니다.
네.
그렇게 되면 전체 매출 규모에서도 세계 4위 정도로 되는데요. 그동안 자동차 회사들 간의 경쟁이, 회사들 간의 경쟁이 굉장히 심했거든요. 그 경쟁 구도 속에서 이제 일부 조금 약해진 회사들이 다 모이게 됐는데, 그렇게 되면 이 14개 브랜드를 갖고 새로 출발을 하게 되면 그만큼 자신들 간의 내부적인 경쟁이 줄어들 것이고, 또 합종연횡에 따른 시너지 효과 이런 것 때문에 생산 코스트 감소로 인한 보다 더 싼 제품을 내놓을 수가 있어요.
네. 네.
그렇게 되면 지금 세계 1위, 2위, 3위 회사들은 물론이고, 지금 1위가 도요타, 1위가 제너럴 모터스, 그다음에 이제 3위가 르노와 일본 닛산의 연합군 이렇게 돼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4위가 이번에 푸조나 피아트가 합병하는 스텔란티스라는 회사가 되는데, 그렇게 되면 자동차 업계의 경쟁은 한층 더 심화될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 스텔란티스란 뜻은 라틴어로 반짝인다는 의미예요. 이 회사, 새로 통합하는 회사 이름인데, 원래 피아트라는 회사는 이탈리아의 유명한 자동차 회사입니다.
네. 네.
이탈리아가 사실 유럽 문명의 원천이죠. 그런 자존심이 있는 곳인데, 새로 이번에 흡수 합병하게 되는 푸조는 프랑스 회사예요. 그런 관점에서 프랑스와 영국, 이탈리아의 어떤 기술 연대, 자동차 연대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자동차 업계는 전기차나 수소차 어떤 새로운 어떤 변화에 대응해야 되는 것은 물론이고, 또 기존의 이런 경쟁, 또 특히 이 디젤차와 경유차, 가솔린차의 시한이 지금 정해져 있거든요. 그래서 운명의 순간을 맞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현대차 같은 경우에도 지금 내부적으로 주가는 많이 올랐습니다만은 국제적인 시장에서 현대차 판매량이 10% 이상 급격히 감소하지 않았습니까?
네.
그만큼 지금 차 시장의 경쟁이 상당히 격렬하게 벌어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박사님, 한 가지만 더 여쭤볼게요. 이번 합병을 주도한 이제 엘칸 회장의 리더십이 좀 재조명받고 있어요. 옛날에도 이제 피아트사의 위기 때마다 구원투수 역할을 했다 이런 평가도 좀 있는데 어떻게 보시나요?
예, 그 엘칸 이름이 엘칸이라는 분이죠. 존 엘칸이라는 분이에요.
피아트사의 5세입니다. 사실 유럽이나 미국에서 창업주의 3세 이후 넘어가는 계속 경영을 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를 않아요. 그런데 피아트 가문은 지금 창업주 5세까지 이어왔거든요. 그런 면에서 대단한 인물로 보이는데 이번에도 위기의 유럽 회사들을 이제 합종 연횡을 하는데 성공했다. 특히 이 두 회사 또는 14개, 두 회사도 어려운데 14개 회사가 이렇게 뭉쳐서 하나의 회사로 시너지를 내기가 쉽지 않습니다.
네.
회사 간의 경영 문화가 다르고 특히 노동 조건이 다 다르고 이런데 거기에 대해서 어떤 그 M&A의 귀재다. 특히 이 자신의 이권을 잘 많이 내려놓고 상대의 어려움을 보충해주는 그런 어떤 협상의 마술사다, 이런 평가를 듣고 있는데 앞으로 14개 회사를 만들어서 새로운 세계 4위의 스텔란티스가 나왔을 경우에 자동차 업계에 존 엘칸의 돌풍이 불 수도 있지 않을까. 우리 현대차 입장에서도 매우 주목해야 됩니다. 우리 현대 기아차보다도 덩치가 더 큰 회사가 새로 하나 출발하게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오늘의 기업과 사람이었습니다. 내일도 알찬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박사님 감사합니다.